미국의 아동심리학자인 아리 브라운 박사는 말합니다.
I'm Doctor Ari Brown. Today, let's talk about discipline. What is it and why is it important?
아이에게 화내고 나서 내가 너무했나 하고 자책해본 적 있으시죠? 사랑해서 혼냈는데 아이 얼굴이 울상일 때 괜히 더 미안해지고 그래서 다음번엔 그냥 참아보려고도 하죠. 하지만 그 순간 아이는 무엇을 배우고 있을까요? 아이를 사랑하니까 혼내면 안 돼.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자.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반복되면 아이는 규칙 없는 세상에 살게 됩니다. 부모는 점점 무기력해지고 아이는 점점 무례해지죠. 그리고 그 틈에 생긴 간격은 시간이 갈수록 커져만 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당신은 아이를 사랑하시죠? 그렇다면 왜 아이가 울까 봐 훈육을 피하고 계신가요? 사랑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과 사랑하기 때문에 단호해지는 것. 이 둘은 전혀 다른 행동입니다. 아이는 부모의 기준과 경계를 통해 안전을 느껴요. 그러니까 오늘 아무 말 없이 넘긴 잘못된 행동이 내일은 더 크게, 더 자주 반복될 수밖에 없죠. 게다가 부모가 한 번은 화내고 한 번은 넘어가면 아이 입장에선 뭐가 진짜 규칙이지 하고 혼란만 쌓여갑니다. 이 말 꼭 기억해 주세요. 훈육은 아이를 제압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조절하도록 돕는 교육입니다. 즉, 훈육은 감정을 눌러두는 게 아니라 감정을 어떻게 다룰지 가르쳐주는 과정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훈육해야 할까요? 여기 아리 브라운 박사의 훈육 팔원칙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좋은 본보기가 되세요. 아이는 듣는 존재가 아니라 보는 존재예요. 아무리 조용히 해라고 말해도 부모가 소리를 지르면 아이도 소리 지릅니다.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한 번만 봐줘야지가 쌓이면 아이는 이건 하면 안 되지만 해도 된다고 배워요. 혼내는 것보다 혼내야 할 때 안 혼내는 것이 아이에게 더 큰 혼란을 줍니다. 침착하고 간단하게 말하세요. 설명을 길게 하거나 감정적으로 말하면 아이는 듣지 않아요. 지금 장난감 던졌지? 던지면 안 돼. 다시 해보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즉각적으로 훈육하세요. 집에 가서 얘기하자는 의미 없어요. 아이는 십 분 후면 자기 행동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공공장소라도 차분히 그 자리에서 이야기하세요. 선택과 집중을 하세요. 모든 행동을 훈육하려 들면 지치기만 해요. 반복되는 행동, 안전에 위협이 되는 행동부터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세요. 세 살 아이가 삼십 분 조용히 앉아있길 바라는 건 무리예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지고 불필요한 갈등만 늘어나요. 좋은 행동을 포착해 칭찬하세요. 왜 또 그래보단 방금 네가 동생한테 양보했지? 멋졌어. 이렇게 하면 아이는 좋은 행동을 계속하려 해요. 사랑을 표현하세요. 훈육은 행동을 바로잡는 거지 아이 자체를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훈육 후엔 꼭 안아주세요.
엄마는 너를 사랑하지만 이 행동은 옳지 않았어. 아이는 그 메시지를 분명히 이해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훈육하면 아이가 나를 싫어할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훈육이 없는 집에서 자란 아이들은 오히려 부모가 나를 진심으로 신경 쓰지 않는구나라고 느끼게 됩니다. 한계를 정해주는 건 아이에게 나는 소중한 존재야라는 믿음을 줍니다. 아이의 자존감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했을 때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랑 안에서 규칙을 경험할 때 자랍니다. 당장의 눈물보다 평생의 마음 근육을 키워주는 것이 훈육입니다. 씨앗은 오늘 심고 열매는 나중에 맺는 법이죠. 아이를 위해 지금 이 순간 용기 있는 선택을 해보세요. 당신이 아이에게 가르치는 규칙, 사실은 사랑의 언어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훈육이 아이 인생을 바꿉니다. 훈육은 부모의 용기입니다. 불편해도 당장은 아이가 울어도 그 울음 뒤에 진짜 안정감이 찾아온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이미 노력하고 있어요. 그 자체로 충분히 훌륭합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훈육은 사랑의 표현이며 경계를 세워주는 교육이다. 두 번째, 일관성 있고 존중 기반의 훈육이 아이의 자존감을 키운다. 세 번째, 오늘의 훈육은 아이의 평생을 위한 씨앗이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아이에게 좋은 부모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